금강경의 즉비론. 즉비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금강경에는 20여 번의 즉비가 등장합니다. 번역들 하기를 즉비보살, 곧 보살이 아니다. 즉비신상, 곧 몸의 모습이 아니다. 즉비불법, 곧 부처님의 법이 아니다. 즉비장엄, 곧 장엄이 아니다. 즉비복덕성, 곧 복덕의 성품이 아니다. 즉비반야바라밀, 곧 반야바라밀이 아니다. 즉비중생, 곧 중생이 아니다. 즉비범부, 곧 일반 사람이 아니다. 즉비선법, 곧 옳은 법이 아니다. 즉비세계, 곧 세계가 아니다. 즉비일합상, 곧 하나로 합친 모습이 아니다. 즉비법상, 곧 법의 모습이 아니다. 등등으로 번역하며 즉비의 논리를 금강경이 탁월한 경전임을 잘 나타낸 것이라며 즉비란 즉, 하되, 비, 해야 된다는 말로써 한 생각이 일어나면 바로 지켜보는 것이 즉이고 이때 이 현상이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닐 수 있으니 거기에 흔들리지 말고 바로 보라는 말이 곧 비이다 라고들 해설합니다. 좋은 해설입니다. 그러나 즉비란 어떤 개념이나 명제를 세웠다 하면 세운 즉시 부정, 지양함으로써 어떤 대상에 흔들리지 않고 집착하지 않고 초월하도록 돕는 초월의 논리학이며 마음 공부의 요체이다 라고도 해석합니다. 즉비는 새로운 개념이나 명제의 부정이라기보다 얼마든지 다른 측면, 초월의 측면이 있다는 것을 드러내고자 하는 논리이다 라고도 합니다. 금강경을 한문본으로 읽을 때는 별 생각 없이 그렇게 번역하고 이해하였습니다만 감히 한글판으로 번역하려고 다시 생각하니 금강경이 요지 중 하나가 단정짓지 말라 인데 그건 아니다 라고 단정지어 번역하기가 난감했습니다. 그러한 즉비논리는 금강경의 뜻을 헷갈리게 하고 불교를 난해한 종교로 만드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석가모니가 즉비불법, 불법은 불법이 아니다. 그러므로 불법이다라고 삼단논법도 아닌 혼란논법으로 제자들에게 중생들을 헷갈리게 가르치라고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석가모니가 똑똑한 중생들만 구제하려고 이렇게 어렵고 헷갈리게 가르쳤을까 라고도 생각이 들었습니다. 불교가 일부 머리 좋은 사람들만 알아들으라고 가르치는 종교는 분명 아니고 모든 중생을 구제하겠다는 큰 서원의 종교인데 어떻게 해석해야 할지 난감한 생각이 이어졌습니다. 물론 석가모니가 머리 좋은 사람들을 제자로 둔 것은 사실이지만 그것은 불법을 널리 전하기 위해서이지 똑똑한 사람들만 구제하겠다는 뜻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리고 즉의 뜻에는 곧, 바로 라는 뜻 외에도 이제 혹은 그것은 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비의 뜻에도 아니다 외에도 그르다, 나쁘다, 거짓, 잘못, 어긋나다, 옳지 않다 의 뜻이 있습니다. 하여 즉비란 그것은 옳지 않은 이라는 뜻이 되어 즉비불법은 불법은 곧 불법이 아니다가 아니라 그것은 옳지 않은 불법이다 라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불과 비는 둘 다 아니다라는 부정의 뜻을 가지고 있지만 불은 절대 부정인 반면 비는 약한 부정입니다. 비의 아니다는 사이비, 즉 비슷하지만 다르다는 뜻의 아니다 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한문을 해석할 때 어순 따라, 즉 주어, 술어, 목적어의 글자 순서대로 해석을 합니다. 글자 순서를 뒤바꾸어 해석하는 것도 가끔은 있습니다만 어순에 따라 번역하다가도 띄어쓰기나 띄어읽기에 따라 뜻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예를 들면 불가불가는 안 돼, 안 돼, 절대 안 된다는 뜻입니다만 세 글자에서 띄어쓰기나 띄어읽기를 한 불가불, 가는 안 되는 것이지만 하지 않을 수 없어 한다. 즉, 어쩔 수 없이 허락한다는 뜻이 됩니다. 반대로 한 글자 띄어 읽거나 띄어 쓰는 불, 가불가는 안 돼, 옳고 그름을 떠나서 라는 뜻이 됩니다. 즉비불법도, 즉 비불법으로 띄어쓰기나 띄어읽기를 하면, 즉 그것은 비슷하지만 다른 불법, 부처님의 법이다라고 번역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강한 부정으로 혼란을 겪지 않아도 되고 단정짓지 않아도 됩니다. 단정 짓는 순간 우리는 공정하지 못하고 한쪽으로 치우친 생각인 편견과 그릇된 인식과 타당성이 부족하여 어느 대상을 나쁘게 보는 부정적인 선입견에 사로잡히게 되어 매사를 의심하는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한문 원문을 읽고 번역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라며 한글 금강경은 이와 같은 방법으로 하여 그것은 아니다가 아니라 그것은 옳지 않은으로 번역하였음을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불경의 번역은 산스크리트어의 실담문자로 된 것을 한문으로 번역한 것을 한글로 다시 번역한 것입니다. 한문본은 인도 카슈미르 태생의 승려 구마라집 번역과 당나라 낙양의 승려 현장 번역을 주로 한글 번역본이 저본으로 삼고 있습니다. 200여 년 차이 나는 두 사람은 번역을 두고 구마라집의 번역은 예전의 번역이라 하여 구역경이라 부르고 현장의 번역은 새로운 번역이라 하여 신역경으로 부릅니다. 200여 년의 차이만큼 번역의 방식도 의역과 직역의 차이가 납니다. 서역 사람인 구마라집은 알아듣기 쉽고 한문에 맞게 의역을 한 반면 장안 사람인 현장은 산스크리트어, 불경, 원전에 가까운 직역으로 구분되기도 합니다. 의역을 한 구마라집은 번역의 고충을 다음과 같이 토로하였습니다. 번역이란 유사작반 여인, 마치 밥을 씹어서 남에게 주는 것과 같다. 비도실미. 그러므로 다만 맛을 잃어버릴 뿐만이 아니라 내령구회야 나무로 하여금 구역질이 나게 하는 것이다. 한자에는 여러 가지 뜻이 있어 해석도 여러 가지일 수뿐이 없습니다. 여러분도 한글본과 함께 한문본의 해석을 단 금강경 해설도 함께 보시며 한문 공부 겸 경전 원문의 이해도도 높이고 번역의 오류도 찾으며 새로운 해석도 해보시기 바랍니다. 금강경은 불교에서 가장 널리 알려진 대표적인 불경으로 현재 우리나라의 130여 개의 불교 단체에서 필독의 경전으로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원래 제목은 금강반야경 혹은 금강반야바라밀경이라고도 합니다. 반야란 깨달음을 얻기 위한 진실된 지혜 또는 모든 사물을 파악하는 지식. 또한 대승불교에서는 보살이 실천해야 할 수행덕목으로서 육바라밀을 주장하였는데 그것을 반야바라밀, 반야바라밀다 라고도 합니다. 반야바라밀을 강조하는 경전으로서 소품반야경, 대품반야경을 들 수 있는데 유명한 것으로서는 반야심경, 금강경이라 불리는 금강반야경이 있습니다. 그것들을 모아 완성한 것이 현장이 번역한 600권의 대반야 바라밀다경으로 전해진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금강경은 대승불교 초기에 공사상을 담고 있는 반야 계통의 경전입니다만 해석의 난해성으로 인해 이 경에 대한 주석서를 쓴 이는 800여 명에 이른다고 하며 기화의 금강경, 오가해설이는 저술된 이후부터 현재까지 불교 강원의 교재로 사용되고 있으며 그의 저작 이후 수많은 판본이 간행되었고 우리나라에서 간행되거나 역간된 관계문헌도 약 50여 종에 이르며 1945년 이후 지금까지 약 100여 종 이상의 해설서가 출간되었다고 합니다. 금강경은 공한 지혜로서 그 근본을 삼고 일체법무아의 이치를 요지로 삼아 공의 사상을 설명하면서도 금강경전 중에서 공이라는 말이 한마디도 쓰여지지 않은 것이 특징이며 수준 높은 논리학의 전모가 잘 나타나 있다고 하며 우리나라는 양나라의 소명태자가 금강경을 32분으로 나눈 것이 주로 읽히고 있습니다. 32분 중 금강경이 중심 사상을 담고 있는 분은 제3, 4, 5, 7, 10, 18, 23, 26, 32분이며 금강경의 핵심 사상을 간략한 사구의 형식으로 요약한 게송인 금강경 사구게는 5, 10, 26, 32분에 나오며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1국의 제5 열이실견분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견제상비상 즉견여래 무릇 가지고 있는 모습은 모두가 다 거짓되어 사라지는 것이니 만약 보이는 모든 모습이 옳지 않은 모습임을 안다면 그것은 살아있는 모든 무리들인 중생을 진리의 길로 이끌어 가고자 오시는 여래를 보는 것이니라. 제2국의 제10 장엄정토분 불응주색 생심, 불응주 성향미촉법 생심, 응무소주, 이생기심. 어떠한 곳, 어떠한 모습에도 머물러서 마음을 내지 말고 어떠한 소리나 냄새, 맛, 느낌, 생각에 머물러서 마음을 내지 말 것이며 어떠한 곳에도 머무는 데 없이 그 마음을 내어야 하느니라. 제3국의 제26 법신비상분 야기색견아 이음성구아 시인행사도 불능견열애. 만약 모습으로서 나를 보거나 목소리나 말소리로서 나를 찾으려 한다면 이 사람은 그릇된 도를 행하는 것이라. 여래를 보지 못하리라. 제4국의 제32 응화비진분 일체유위법 염옹환포영 여로여겨전 응자겨시관. 인연으로 생겨 일어나는 모든 모습의 진실은 꿈과 같고 환영과 같고 물거품과 같으며 그림자와 같으며 이슬과 같고 또한 번개와도 같으니 마땅히 이와 같이 아주 짧고 빠른 시간이며 어느 일이나 모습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인 찰나에 살필지니라. 그 외에 중요한 분해는 제3회 대승정종분에서 보살이 중생을 깨달음의 바른 길로 이끌되 내가 저들을 깨달음의 바른 길로 이끌었다는 생각이 없어야 하고 고정된 실체로서의 내가 있다고 생각하여 자아에 집착하고 물질적 요소인 오온이 일시적 인연으로 모여서 이루어진 자기를 영원한 실체라고 자만하는 아상이 있고 나와 남을 분별하고 내가 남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하며 우주 만물 가운데 사람이 가장 중요하며 만물은 모두 사람을 위해 존재한다는 생각에 집착하는 인상이 있고 부처와 중생을 따로 나누어 나 같은 중생이 어떻게 부처가 되고 무엇을 할 수 있으랴 하고 스스로 타락하고 포기하여 향상과 노력이 없이 수행을 게을리하는 중생상이 있고 죽음을 두려워하며 영원하지 않은 삶에 집착하는 수자상이 있으면, 즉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에 네 가지 상이 있는 이는 옳지 않은 보살이라 하였습니다. 제4의 묘행무주분에서는 보이는 바에 머물지 말고 다른 이에게 조건 없이 주고 베푸는 보시를 해야 하며 소리나 냄새나 맛이나 느낌이나 생각의 대상에도 머물지 말고 다른 이에게 조건 없이 주고 베푸는 보시를 해야 하는 무주상 보시를 하도록 가르칩니다. 제7회 무애무설분에서는 여래께서 말씀하신 법은 모두 가지지도 못하고 말할 수도 없으며 옳지 않은 법이며 옳지 않은 법도 아니라며 여래의 설법에 대한 집착을 끊게 하였습니다. 이는 혜능 및 여러 고승들을 깨닫게 한 유명한 구절이라고 합니다. 제18회 일체동관분에서는 여래가 모든 중생이 차별적인 마음의 움직임을 모두 알고 있음과 여래가 말씀하신 모든 마음은 모두 옳지 않은 마음을 위함이요. 과거의 마음은 얻을 수 없으며 현재의 마음도 얻을 수 없고 미래의 마음도 얻을 수 없다고 가르칩니다. 제23회 정심행선분에서는 아래 위가 없이 우주 만유에 평등하고 차별이 없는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는 참되고 한결같은 마음을 갖는 것이 온전한 깨달음의 진여법이며 여래의 선법임을 가르치고 있습니다.